자, 안녕하십니까, 김남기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완전 짧게 일 분 레슨 준비했는데요. 저한테 레슨 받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맞는 건지 저한테 엄청 물어보세요. 뭐 물어보냐면 바로 테이크백 시 헤드의 모양, 헤드의 모양인데요. 이게 맞냐, 이게 맞냐, 똑바로냐, 꺾어야 되냐, 뒤로 가야 되냐, 엄청 많이 말이 많죠. 근데 오늘 제가 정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봐보세요. 우리가 척추 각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허리의 각도. 허리의 각도가 우리가 만약에 골프를 이렇게 쳐요. 만약에 이렇게 친다고 똑바로 친다고 하면은 헤드 페이스는 이게 똑바로겠죠. 보이시나요? 그대로 일자. 하지만 우리가 제가 봐보세요. 여기서 어드레스 상태를 만들어 볼게요. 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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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레스 각도가 됐어요. 헤드 페이스 어떻게 됐어요? 요 각도가 맞다는 거예요. 우리 척추의 각도만큼 헤드 페이스도 그대로 내려와야 된다는 거. 근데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거나 잘못된 거겠죠. 제가 오늘 논란을 끝내겠습니다. 그죠? 정의를 내드릴게요. 헤드의 각도는, 헤드 페이스의 모양은 내 허리가 숙여진 척추 각도랑 똑같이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 요게 빠밤! 핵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백스윙 어드레스, 백스윙 시작, 백스윙 top, 다운스윙 포지션 어떻게 돼요? 지금 다 똑같죠? 이걸 유지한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되셔야지만 좋은 스윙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 제가 오늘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